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인으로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해자가 고소를 7월 8일에 했는데요. 7월 8일부터 현재까지 공식적으로라든지 비공식적으로 피해자에게 가해진 압력이라든지 그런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고소 당일 이런 고소 사실이 피고소인에게 전달된 부분 관련해서 피해자가 고소 사실을 알리거나 시장실에 암시한 적이 있는지 물어보셨는데요. 일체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저희로서는 고소를 하고 신속하게 그 메시지를 보낸 핸드폰을 압수수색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담당 수사팀에도 절대적으로 보안을 유지해 줄 것을 요청드렸고, 그런 이유 때문에 고소장을 접수하고 이 정보가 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바로 그날부터 조사를 시작해서 다음날 새벽까지 조사를 받았던 것입니다.
기자회견 이후의 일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쯤 저희가 워낙 상황이 급박하게 진행돼서 오늘은 이 정도 기자회견을 하고 다음 주에 모든 단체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할 생각이고, 대답의 주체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찰청, 서울시뿐만 아니라 정부 그리고 정당 그리고 국회도 책임 있는 행보를 위한 계획을 밝혀주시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네. 질문 중에 하나, 그 고소인 외에 다른 피해자가 있는지 질문하신 거 관련해서는 저는 요 당해 사건을 대리하고 있는 변호사고요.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그리고 피해자가 알고 있는 바로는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을 저희가 준비를 네, 이거 답변 드리고 해도 될까요? 네, 네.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된 것은 피해자의 아까 말에도 있었지만 피해자가 굉장히 오랫동안 스스로가 경험한 것을 자기 스스로 은폐하고 참고 지내고 이제 업무로서 평가받고 그리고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기 위해서 살아왔었는데 이제 더 이상 피해자의 심리적인 상황이 이 비밀을 유지하면서 지내는 것이 굉장히 심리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고소를 굉장히 망설이다가 결심을 하시고 하게 되었는데 피고소인이 그런 선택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은 전혀 몰랐던 사안입니다.
원래도 사건이 위력에 의한 사건이기 때문에 너무나 엄중하고 막중하고 또 피해자에게 굉장히 큰 부담과 압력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또 이런 일이 일어나고 지난 며칠간의 시간은 피해자의 신상을 색출하고 그리고 좁혀가겠다, 그리고 피해자에게 책임을 묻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확산되는 피해자에 대한 2차 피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중단을 말씀을 드리고 피해자가 있는 사건이다, 이것은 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려야 될 시점이 필요해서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고요. 서울시가 기자님들께 어떤 요청을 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피해자에게도 이렇게 시시각각 다가오는 2차 피해 상황은 또한 엄중한 또 피해자의 시간이 있다는 점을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장례 기간 중에는 저희가 최대한 저희가 그 부분은 기다리고 오늘 발인을 마치고 나서 오후에 이렇게 기자분들을 뵙게 된 것입니다. 저희 나름대로 최대한의 그런 예우를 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관련해서요. 인터넷에서 고소장이라고 떠돌아다니는 그 문건은 저희가 수사기관에 제출한 문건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문건 안에는 사실상 피해자를 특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자로 저희가 서울지방경찰청에 그 해당 문건을 유포한 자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수사해서 처벌해달라는 내용으로 고소장을 접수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존 서울시청에서 발생했던 이런 성폭력 사건하고 이 사건 관련이 있는지 물어보셨는데요. 두 개 다 공통점은 서울시 내에서 발생했다라는 부분일 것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피해자를 지원하기 시작한 것은 고소 직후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피해자를 지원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알려지지 않도록 저희는, 왜냐하면 피해자의 안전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일단 저희는 뭐 청와대나 뭐 어디에서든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떤 압박이나 이런 걸 받지 않았습니다. 받았다고 하더라도 저희는 거기에 전혀 굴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저희는 피해자가 그 엄청난 위력에서 혼자 정말 시베리아 벌판에 혼자 서 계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2차 가해를 하고 피해자가 얼마나 두려웠을지, 이거는 우리가 연대해서 함께 지켜내고 더 이상의 우리 사회에 위력 성폭력이 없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저희들은 피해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질문은 공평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40분이라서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오늘 기자회견 끝나고 오늘 당장은 더 인터뷰할 계획은 없으니까 요청해 주시지 않아도 되고요. 다음에 저희가 다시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해자에게 보낸 연대 메시지가 빠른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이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그 내용들도 피해자분들에게 전달을 했고요. 그중에서 한 두 가지만 같이 여기서 공유하고 오늘 자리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요. 저도 기관의 비서실 한 사람으로서 절절히 공감하고 있어요. 용기 내주셨기에 앞으로 공직사회에 만연한 성폭력이 근절되고 힘없는 여성 공무원들이 함께 용기 낼 수 있으리라 믿어요. 당신의 아픔이 하루빨리 치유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당신은 수많은 A씨의 목소리 중에 아주 일부분에 대하여 소리를 낸 사람일 거라 생각합니다. 당신을 흔들어 가해자 편에 서려는 목소리보다 단단한 지지를 보냅니다. 스스로의 용기를 결단을 보듬어 주세요. 분명 누군가의 새 용기가 되었고 결단이 되었을 행동입니다. 연대합니다. 목소리가 이대로 묻히지 않도록 나아갈 수 있게 힘을 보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서울시장에 의한 위력 성추행 사건 기자회견, 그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